관음성지 양양 낙산사 일주문입니다. 비가 좀 내리는 날입니다. 낙산사는 정철 관동별곡의 관동팔경 중 하나예요.
궁궐문.
문 같은 홍예문을 지나갑니다. 천사백육십칠 년 세조가 행차한 것을 기념해 세웠어요. 이천오 년 산불로 소실되고 복원한 원통보전으로 갑니다. 당시 낙산사는 산불 피해가 엄청났었어요. 동해해를 맞이하는 비닐루입니다. 범종루입니다. 대성문을 지나 원통보전으로 가요. 원통보전 앞에 보물인 칠 층 석탑이 있어요. 원통보전은 관세음보살을 모신 건물입니다. 낙산사 랜드마크인 해수관음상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완공했는데 당시는 동양 최대 불상이었어요. 남쪽 해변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온하게 앉아있는 스님상입니다. 낙산 해변의 전진항 방파제와 등대입니다. 해수관음상에서 북쪽 방향입니다. 멀리 설악산이 보여요. 짙은 구름 속에 신비롭게 보이네요. 해수관음상에서 내려가면 보타전이 있어요. 관음신앙의 성지 상징하는 건물입니다. 보타락입니다. 보타락 앞에 연못이 있어요. 의상대 근처 바다에 파도가 치고 있네요. 의상대사가 참선곳 의상대입니다.
홍련암 가는 길의 바다 풍경입니다. 파도가 거칠게 몰려오네요. 의상대사가 창건한 홍련암입니다. 암자 바닥에 통창이 있어 관음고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의상대가 보여요. 낙산사 부속암자 홍련암입니다. 암자 안에 스님의 불경 소리가 들려요. 불경 소리와 파도 소리가 하모니를 만듭니다.
경기도 양양시 대학로 흑백경기 정동대학교 양양캠퍼스 도보공학과 이종호 최경기도 원산시 남구 철진로 칠십팔 이전남동 사진지로 행복한 마을 아파트 팔십삼 구생행복금시 서성로 팔십팔 번지 동아파트 이백십삼 동 천백팔 번지 경기 여성 삼 이백이십삼.
감사합니다.